흥국생명은 2일 펼쳐진 도드람 2018-2019 V리그 여자부 6라운드 KGC 인삼공사전에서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부터 흥국생명이 근소하게 앞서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인삼공사는 맞불을 놓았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흥국생명은 김세영의 블로킹과 김미연의 오픈 공격을 묶어 달아나기 시작했고 이 흐름을 이어가며 1세트를 따냈습니다. 2세트는 중반까지 양팀은 주고받는 공방전을 펼쳤습니다. 중반 이후 균형을 깨뜨린 팀은 흥국생명이었는데요. 김미연의 오픈과 톰시아의 서브에이스까지 더해지면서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3세트에서는 막판에야 승부의 추가 기울어졌습니다. 흥국생명은 20대 20 동점 상황에서 톰시아와 김미연의 연속 블로킹으로 승기를 잡았습니다. 이어 이재영의 공격으로 경기를 끝낼 수 있었죠. 이 경기로 인삼공사는 19연패 늪에 빠졌지만 흥국생명은 정규 시즌 우승을 눈앞에 뒀습니다.
네, V리그 여자부 현재 순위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 흥국생명인데요. 승점 59점으로 가장 위쪽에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가 승점 51점, 흥국생명과의 차이가 8점이 나고 있고요. 이 한국도로공사와 같은 위치에 있는 GS칼텍스 승점이 같습니다. 4위부터는 IBK 기업은행, 현대건설, KGC 인삼공사가 위치하고 있는 V리그 여자부 현재 순위입니다.